나온 여러분을 어, 축복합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어, 방금 읽으신 본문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영생의 길을 열어주시는 귀한 가르침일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아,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바르고 바라보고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어, 배우게 되는데요. 오늘은 삶의 만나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삶의 만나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라는 제목으로 어, 세 가지로 어, 묵상, 묵상한 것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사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참된 만나이십니다. 말씀에서 보듯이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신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거기에 대해서 불평으로 반응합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받나, 받을 때의 반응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굶주림을 해결하시기 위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만나를 받아서 살아갈 수 있었죠. 그러면 만나의 특성이 뭘까요? 만나의 특성은요, 하나님께서 날마다 공급하시는 은혜를 상징합니다. 새벽에 그 광야에 나갔다고 해서 눈에 보이는 그것이 만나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그 만나가 본인들에게, 그 공동체에게 주시는 양식임을 알아차리고 그 말씀을, 그 만나를 먹으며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의 상징인 이 만나를 통해 우리는 하루하루 하나님께 의지해야 됨을, 하나님께 의존해야 됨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만나는 매일 아침마다 이슬과 함께 내려졌습니다. 광야는 아시다시피 비가 잘 내리지 않습니다. 한 번에 비, 한 번 비가 내리면 우기 때 엄청난 양의 비가 내리지만 그 우기는 굉장히 짧죠. 그래서 어, 이슬이 내리는 그 아침에 사람들은 움직일 수 있고 그 아침에 나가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만나, 예, 처음 보는 만나죠. 먹을 것을 받아서 먹었죠. 어, 이슬이 증발하면 그 자리에 만나가 있었습니다. 그 만나가 있었음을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침 일찍 나가서 만나를 줍지만 아침 일찍 서둘러 모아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해가 뜨거워지면 만나는 녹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아침 하나님께 주신 만나를 거두러 나갔고 해가 뜨기 전에 서둘러 모아했으며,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섭리를 통해 사람들은 그 공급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매일의 양식을 신뢰하며 순종하도록 훈련받았습니다. 나가서 먹고 그 날에 먹을 것만 걷어서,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또 나가서 그 먹을 양식을 받으며 그 공급하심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만나를 공급하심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들은 달랐습니다. 감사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의심도 있었겠죠. 오늘 아침에 이렇게 받아서 먹었는데 내일 아침에 나가면 또 있을 수 있을까? 네, 그런 의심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평으로 가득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집트에서 출애굽하기 전에는 고기도 먹을 수 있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야채와 과일도 먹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 만나밖에 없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평으로 가득 차 있었다고 성경은 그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예수님은요, 이 만나보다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음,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이 은혜를 주셨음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그 은혜를 주시고 계심을 이 성경 속 본문에 나오는 그 사람들은 아직 몰랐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평했겠죠. 여러분, 예수님은 단순히 육신의 배고픔을 채우는 양식이 아닙니다. 우리 영혼을 살리는 참된 만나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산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느니라고 사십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께 주신 최고의 선물이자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양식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예수님의 말씀 주위에 있었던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참된 양식임을 모르고 그 눈에 보이는 대로 그 말씀을 해석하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종종 눈에 보이는 현실과 한계 속에서 예수님의 참된 가치를 놓칠 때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말씀을 듣고 눈에 보이는 대로 우리가 판단하며 살아갈 때가 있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사는 것이 현실 적응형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곧 생명의 양식임을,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 영혼을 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음을, 그래서 이 예수님을 날마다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게 될 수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떡입니다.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어, 요즘 떡 잘 안 먹죠. 네, 빵을 많이 먹습니다. 빵이라고 해도 무난할 것입니다. 어, 생명의 떡이든 빵이든 뭐 생명의 어, 파스타든 뭐든 우리를 살리시는 어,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사십칠 절에 예수님께서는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라고 선언하십니다. 뭘 가졌다고요? 영생을 가졌다고요. 여러분, 이 생명의 떡은 단순히 일시적인, 어, 배고픔을 해결하는 그런 만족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는, 어, 참된 양식입니다. 오십일 절에 예수님은 본인의 살을 우리를 위해 주심으로써 세상의 생명을 구원하셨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육신의 양식을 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거죠. 하지만 영적인 양식을 구하지 않고서는 우리의 영혼이 메마르고 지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 부분을 굉장히 간과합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알게 됩니다. 어, 내가 왜 이렇게 지치지? 어, 먹을 것도 있고 입을 것도 있고 살 것도 있는데 어, 내가 왜 이렇게 메마르고 지치지? 그때서야 사람들은 알게 됩니다. 아, 본인이 어떤 영혼을, 자기의 영혼을 돌보지 않았음을 그때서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가 먹을 것이 있을 때, 그리고 우리가, 어, 나의 영혼을 돌볼 수 있을 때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어, 균형을 잡는 것입니다. 어떤 육신과 그리고 영혼의 어떤 그 밸런스를, 어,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침마다 운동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 우리는 굉장히, 어, 많은 애를 씁니다. 정보를 얻기도 하고, 어, 그렇게 하며 애씁니다. 일부러 좋은 곳에 가서, 어, 돈, 비싼 돈을 주고 식사를 하기도 하고 어, 좋은 먹거리도 사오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챙기죠. 근데 여러분, 만약에 기도와 말씀, 말씀 묵상을 하지 않는다면, 내 영혼의 어떤 돌봄을 위해서 기도와 말씀 묵상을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육신은 건강할지 몰라도 영혼은 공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미국에서도 굉장히 좋은 갑부, 어, 좋은 동네, 그리고 갑부들이 사는 동네도 한번 방문해 보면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도 봤습니다. 어, 되게 좋은 곳에서, 어, 좋은 먹거리를 먹으면서, 그리고 굉장히 건강하게, 예, 지금 저와 같이 여러분이 보시는 뚱뚱한 사람들은 거의 그런 매장, 그 동네에 있는 그런 매장에서는 거의 볼 수 없습니다. 예. 그리고 그 사람들 굉장히 잘 삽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 영혼의 돌봄에 대해서 굉장히 메마르고 갈구하고 있다는 것도 한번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아침 저녁으로 요가도 하고 그리고 명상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 그곳에 있는 교회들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직장에서 경제적 안정과 성취감을 얻고도 주일 예배나 성경 공부를 소홀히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충만함을 경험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곳에서, 우리가 일하는 곳에서 우리가 말씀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아니 반대로 말씀을 의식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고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로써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서도 이와 같은 일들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가족들과 혹은 혼자 사는 경우라면 개인 기도와 개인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깊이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계속 구하는 삶을 살아야 우리의 영혼과 그 다음에 일상의 밸런스가 잡혀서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의 삶에서 육신의 양식을 구하는 것만큼이나 영적인 양식을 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매일 그분을 믿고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생명의 양식으로 삼고 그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여러분께 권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 되게 하시는 구원의 양식입니다. 오십이 절에서 오십구 절의 말씀이시죠. 어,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네, 대부분 유대인들이죠. 예. 근데 예수님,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굉장히 어, 다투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예수님의 살을 먹으라는 말씀, 예수님의 살을 먹으라는 말씀을 굉장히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어, 다투었던 것이죠. 맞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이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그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네, 뭔가 상상을 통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무슨 말씀인가? 굉장히 난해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 곧 그분과 하나 될 때 영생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십육 절이죠. 여러분, 이는 단순히 어떤 우리가 먹고 마시는, 예, 실제로 우리가 살기 위해, 우리가 또 우리의 만족을 위해 먹고 마시는 그 행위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의 믿음과 예수님의 영적인 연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우리가 하는 성찬식에서 이 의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찬식은요, 예수님과의 영적인 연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예식입니다. 빵과 그리고 포도주를 통해서 예수님과 예수님이 흘려셨, 예수님이 흘리셨던 피와 그리고 아낌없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바치셨던 그 몸을 기념하며 그분의 희생과 구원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죠.
어, 지금은 어, 저희 교회는 어린아이까지 다 이렇게 성찬을 하게 하지만 엄격한 그, 어, 교회법을 적용하는 어, 교회에서는 세례를 받으신, 영세를 받은 사람 이상만 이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찬을 어, 받는 사람들의 어떤 마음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미 예수님의 몸과 또 피이기 때문에 그것을 알아보는 사람만, 그리고 그 내용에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아는 사람만이 그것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곧 다음 주가 되면은 또 주일 아침에 성찬식을 또 받게 될 텐, 참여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 그 조그만한 그 빵과, 예, 마른 빵이죠. 마른 빵 조각과 그리고 포도주를, 예, 저희 교회는 주스를 사용하는데 그 주스를 맞이할 때, 받아들 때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예수님의 그 흘리신 피와 또 몸을 우리는 그것을 받아 마시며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 소그룹 모임, 공동체 모임, 이것은 우리 교우들의 어떤 영적인 유대감, 연합, 이런 것을 이어갈 수 있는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과의 어떤 연합된 삶을 더욱 깊게 만들죠. 더불어서 개인적인 매일의 성경 묵상과 기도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과 사랑을 시 공간 구애받지 않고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그분과 깊이 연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하나 되는 삶은 단순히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넘어 매일의 삶에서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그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과의 연합, 그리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생명을 누리고 그 사랑을 이웃에게 돌려보내는 삶을, 삶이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삶의 만나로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 진리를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참된 만나십니다. 우리가 비록 오늘 하루 우리의 먹을거리를 위해서, 일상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지만 우리의 참된 진짜 양식은 예수님이 주신 그 사랑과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으로 우리를 채우기 위해, 우리의 영혼을 채우기 위해 여러분 우선순위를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떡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이 영원하다고 자부하고 있지만 진짜 영원한 생명은 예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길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 되게 하시는 구원의 양식입니다. 그분과 함께 거하며 그분을 바라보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적에 이런 기도를 여러분 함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이 난해한, 여러분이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을 만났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셨습니까? 불평하셨습니까? 의심에 가득 찬 눈으로 받아보셨습니까? 아니면 감사하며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기 위해 시간과 마음을 온전히 쏟으셨습니까? 아니면 그냥 지나치셨습니까? 오늘의 말씀이 그런 말씀일 것 같습니다. 난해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그리고 나에게 도무지 무슨 말씀을 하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알기 위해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예수님께 질문하십시오. 예수님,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제가 그 한 말씀 하실 때 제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여러분 드리며 오늘 이 시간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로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먹을 자격이 없는데, 저희가 살 자격이 없는데, 저희들을 이렇게 불러주시고 깨워주시고 저희들에게 말씀을 먹여주시고 들려주시고 또 사랑한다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이제 발걸음을 떼서 일상으로 나아가게 되면 오늘 수많은 매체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들과 그리고 여러 사람들을 통해 여러 이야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 하나님의 계심을 우리가 깨닫게 해주시고 그 가운데 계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우리가 알고 그 하나님을 붙잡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균형 잡힌 인생으로 오늘 하루를 마감하고 자리에 들었을 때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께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혹 그렇지 못할지라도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감싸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 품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또 감사하는 오늘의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